皆さん、こんにちは。日本語の時間になりました。前は受け身について勉強しました。はい。使役の次に受け身でしたね。今日はですね、使役プラス受け身、使役受け身表現を勉強したいと思います。日本人はめっちゃ使う表現だから、皆さんこれも諦めないでください。それでは皆さん、始めましょう。 오늘은요, 사역형 플러스 수동형, 사역 수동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굳이 이렇게 두 번 꼬아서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본어의 사역 수동문은 정말 일본어스러운 표현 중에 하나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제가 앞에서 일본 사람들은 私를 주어로 내세우는 걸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설명을 했잖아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해할 수 없는, 한국 표현으로는 좀 어색한 표현들이 뭐가 있다고 했죠? 맞아요. 수동. 얼마 전에 배웠던 수동하고요. 그리고 てもらう, 뭔가를 해서 받다. 요런 거 한국어로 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나를 위해서 누군가 해줬다라고 할 때도 てもらう를 私를 주어로 내세웁니다. 그리고 요거 사역 수동문이 있습니다. 자, 우선 사역형에 수동이 붙여졌잖아요. 그럼 시키는 걸 당하는 거죠. 사역형은 시키다, 수동은 당하다. 자, 결론은 누군가가 시켜서 내가 억지로 했다. 어쩔 수 없이 했다가 포인트가 됩니다. 여기서 좀 많이 헷갈려 하시는 게, 자, 내가 하기는 했어요. 했는데 어떤 마음으로? 내 의지가 아니라 누군가 시켜서 억지로 어쩔 수 없이 했다라고 할 때 사역 수동을 씁니다. 그래서 이 사역 수동은 아주 일본어스러운 표현이기 때문에 이것도 포기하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오늘 저랑 사역 수동을 아예 그냥 한 방에 해결하는 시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그룹부터 가겠습니다. 자, 만드는 방법은 너무 쉽거든요. 그냥 사역형에 수동 붙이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する는 사역형이 させる였잖아요. 그쵸? 근데 여기다가 られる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음, 사역 수동이에요. 자, 그럼 来る는 어떻게 되죠? 사역이 来させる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られる를 붙여주면 되는 거죠. 어쩔 수 없이 하다는 させられる, 어쩔 수 없이 오다는 来させられる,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자, 이 그룹, 자, させる가 사역이었죠. 어, 이 그룹은 させる가 사역이었습니다. 자, る 떼고 られる 붙여주면 끝납니다. 억지로 먹다 어떻게 되죠? 食べさせられる. 억지로 보다 見させられる. 음, 요렇게 가면 됩니다. 자, 일 그룹은 일단 사역형은 우를 아로 바꿨어요. 그리고 せる를 붙였죠. 그죠? 자, 그럼 어떻게? 음, 아단으로 바꾸고 せられる 붙여주면 되는 거죠. 억지로 마시다 어떻게 되나요? 飲ませられる. 자, 억지로 만나다 会わせられる. 일 그룹은 사람들이 어떻게 줄여서 쓰냐면요. 이 せられる 부분 있죠? 요거를 される로 줄입니다. 요거는 정리가 좀 된 다음에 보시면 조금 더 이해가 잘 돼요. 그리고 또 사역수동에서 많이 쓰는 표현이 어쩔 수 없이 기다리다거든요. 그럼 원래는 待たせられる잖아요. 누군가가 기다리게 했다는 소리죠. 자, 이거를 간략하게 待たされる. 근데 요거는 좀 주의하셔야 되는 게요. 어, 우리 話す처럼 す로 끝나는 아이들 있죠. 어, す로 끝나는 아이는요. 이렇게 される로 축약을 못 씁니다. 왜냐면 얘가 또 さ로 바뀌잖아요. 근데 또 される가 오죠. 그래서 요거는 쓰지 않고 그냥 せられる 그대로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이 이야기하다 話させられる 그대로 쓴다는 거죠. 자, 요 설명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요. 지금은 안 보셔도 됩니다. 처음 들어가시는 분들은요. 보지 마세요. 보라 색깔로 쓴 거 있죠? 그거 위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그 행동을 하는 겁니다. 누군가가 시켜서. 그리고 우리 수동은 누구누구한테 당하는 거잖아요. 그럼 앞에 조사는 뭐가 올까요? に가 옵니다. 자, に는 시킨 사람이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당한 사람은 내가 되는 거니까. 이거 사역형하고 좀 비교를 해볼까요, 여러분? 사역형부터 한번 가볼게요. 자, 요거 하시면 정리 좀 될 겁니다. 자, 첫 번째, 선배가 술을 먹였어요. 이건 완벽한 사역이죠. 先輩がお酒を飲ませました. 자, 요건 사역이에요. 근데 선배가 시켜서 억지로 술을 마셨습니다. 자, 私가 주어가 되고요. 시킨 사람은 に라는 조사로 나타내면 됩니다. 자, 私와는 생략하겠습니다. 先輩にお酒を飲ませられました. 자, 여기서 조사 바뀌는 거 보이시나요? 자, 先輩が飲ませました. 요건 사역, 한국어 그대로고요. 자, 선배가 시켜서 선배 때문에 억지로 술을 마셨다 할 때는 先輩に飲ませられました 이렇게 쓰고요. 그리고 얘는 축약형으로 바꾸면 飲まされました 이렇게 바꿔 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음. 자, 두 개만 더 해볼까요? 자, 누나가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자, 요거 姉がお使いをさせました. 자, 누나가 시킨 겁니다. 근데 누나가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심부름을 했어요로 바꾸면 姉にお使いをさせられました. 이렇게 가면 되죠. 자, 아내가 부분이 아내니로 바뀌고요. 자, させる라는 사역형은 させられる 사역수동으로 바꿨습니다. 자, 여기서 뭐 시켜서 어쩔 수 없이, 자, 요런 부분은 이미 사역수동에 다 포함되는 내용이라서요. 요거는 그냥 따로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보면은 훨씬 더 심플하죠. 그래서 경제성이 높은 문장입니다. 이 사역수동도 잘만 활용하시면요. 어떠한 뉘앙스를 전달할 때 정말 탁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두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내가 담배를 끊게 했습니다. 만들어 볼게요. 妻がタバコをやめさせました. 자, 아내 때문에 억지로 담배를 끊었습니다. 妻にタバコをやめさせられました. 자, 조금 단어가 길어지기는 하죠. 사역형에 수동까지 붙었으니까요. 자, 조사 정말 많이 실수하니까요. 자, 이거 챙겨두십시오. 자, 이렇게 해서 사역과 사역 수동을 비교를 했는데 일단 수동으로 끝나니까 누구누구한테 당하다, 니라는 조사가 온다는 거 꼭 챙겨두시고요. 문장 제대로 한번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시켜서 매일 야채를 먹었습니다. 자, 엄마가 시켜서는 따로 안 써도 된다고 했죠. 엄마한테 당한 거니까. 어, 당, 당했다고 하면 좀 그런가요? 뭐 엄마에게 시킴을 당한 거니까요. 母に毎日野菜を食べさせられました. 요렇게 만들면 되는 거죠. 역시 니라는 조사 챙겨두십시오. 하하가 하면 틀리는 거죠. 그때는 사역형이 되어버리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아빠가 시켜서 영어 학원에 다녔습니다. 자, 다니다는 가요우라고 하는 일 그룹 동사 쓰면 됩니다. 父に英語学校に通わせられました 또는 通わされました 이렇게 축약할 수도 있어요. 이 축약형은요, 일 그룹만 해당됩니다. 스로 끝나지 않는 다른 단어들입니다. 남편이 시켜서 항상 아침밥을 준비합니다. 夫にいつも朝ごはんを準備させられます 또는 作る를 활용해서 作らせられます 해도 되죠.夫 하면 남편인데요. 또는 뭐旦那 또는 主人. 자, 요런 단어가 전부 다 남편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부장님 때문에 억지로 야근을 했습니다. 今日は部長に残業をさせられました.
그녀는 남친이 시켜서 먹방을 찍었습니다. 彼女は彼氏に먹방を撮らせられました。撮る가 찍다니까요. 撮らせる,撮らせられる까지 가면 됩니다. 먹방은 거의 뭐 고유 명사가 됐잖아요. 어, 한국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찍어가지고. 자, 이렇게 に라는 조사, 실제로 시킨 사람은 に 앞에 있어요. 그죠? 그리고 당한 사람이 私기 때문에 수동의 느낌으로 좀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어릴 때 할머니가 시켜서 비타민을 매일 먹었어요. 子供の時、祖母にビタミンを毎日飲まされました。飲ませられました。 둘 다 좋습니다. 비타민은 마시다, 飲む를 쓰죠. 飲む、飲ませる、飲ませられる, 축약, 飲まされる 이렇게 가면 돼요. 약간은 어렵습니다. 선생님이 수업 중에 일본 뉴스를 보게 해서 억지로 봤습니다. 先生に授業中日本のニュースを見させられました。 억지로 본 거죠. 見させられる 사역수동이 되겠습니다. 여친이 시켜서 기념일에 비싼 가방을 샀습니다. 彼女に記念日に高いカバンを買わされました。買わせられました。 둘 다 좋습니다. 친구가 늦잠을 자서 한 시간을 기다렸습니다. 友達にいちじかんを待たされました。待たせられました。 자, 늦잠을 자다는 朝寝坊する잖아요. 그럼 뭐 朝寝坊した友達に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죠? 朝寝坊した友達にいちじかんを待たされました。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역시나 に라는 조사 챙겨두시고요. 보통 문장 속에는요, 시킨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되면 に라는 조사를 씁니다. 그리고 私는 생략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일 그룹에서 저 이렇게 생략 가능한 거, 축약 가능한 표현들이 있었죠. 자, 이런 것들도 같이 잡아두시면 아주 레벨업 쭉쭉 될 수 있습니다. 皆さん、ここまでどうでしたか？うん、使役受け身はちょっと難しい文法だから、皆さんちょっと大変だったと思います。でも、使役は韓国語と全く同じだから簡単じゃないですか？受け身だけちょっと理解すれば、使役受け身は自然に理解できるようになります。だから使役受け身がまだ難しいと思う人は、受け身の方をもう一度復習してください。皆さん本当にお疲れ様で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バイバイ。